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 주님을 찬양하실 때 평생토록, 아, 우리 찬양대가 찬양한 이 찬양의 가사처럼, 아, 제목처럼 평생토록 주님을 찬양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 제가 먼저 설교 앞서서 한 예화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십구 세기 초에 영국 캠브리지 대학에 종교학 시험이 있었습니다. 이 시험 문제가 물이 포도주로 바뀐 예수님의 기적에 대해서 논하라라는 시험 문제가 있었는데요. 이제 시험이 시작이 됐습니다. 일제히 학생들은 잠깐 생각을 한 후에 이제 답안지 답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펜소리만 이제 가득한 그 교실에 한 학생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창밖만 멍하니 바라보는 학생이 한 명 있었습니다. 이제 감독관이 그 학생만 딴짓을 하고 있으니 걱정이 돼서 주의를 줬습니다. 어, 시험을 봐야 된다고, 예, 어, 답안지에 답을 써야 된다고 어, 계속 주의를 줬습니다. 아, 그러나 이제 어, 시험이 이제 종료되는 시간이 어, 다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학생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단 한 글자도 쓰지 않은 거죠. 그래서 감독관이 조용히 다가가서 어, 답안을 쓰지 않으면 영 점 처리가 될 뿐만 아니라 학사 경고까지 받을 수 있다고 어, 그렇게 좀 이렇게 어, 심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아, 그제서야 이제 시험지를 뚫어지게 바라보다가 아, 달랑 딱 한 줄을 쓰고 어, 유유히 일어나서 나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이 답안지가요, 이 캠브리지 대학에서 전설로 내려오는 만점짜리 답안지였다고 합니다. 아, 거기에 이 학생이 뭐라고 적었을까요? 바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물이 그 주인을 만나니 얼굴을 붉히더라. 여러분, 이 문장을 보시니까 좀 들어보셨죠? 이 학생이 누굴까요? 이 학생은 영국의 낭만파 삼 대 시인 중에 한 명, 한 명인 조지 고든 바이런이라는 사람입니다. 시인입니다. 정말 요즘 우리 청년들 말로 바이런이 바이런했다. 아, 여러분 혹시 아세요? 어떤 얘기인지? <laughs> 아, 아, 조금 뭐 그럼 <laughs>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말씀을 드리면 아, 정말 시인답게 답을 적은 것이죠. 그런데 저는 어, 이 예화를 이제 어, 다시 대하면서 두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아, 정말 바이런은 어, 예수님이 누군, 누구신지 분명히 알았구나 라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성경 어떻게 보면 전체 메시지를 이 한 줄 안에 담아놓은 것이죠. 표현한 것이죠. 그래서 만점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또 한 가지를 이 문장에서 발견하게 됐어요.
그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어, 물이요. 어, 여기 이 문장에 나와 있는 이 물이 어, 자신의 주인이 누군지 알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laughs> 이 물이 자기 주인인지 누, 누군지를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 주인이 누구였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혼인잔치에, 여러분 뭐 잘 아시는 어, 내용이니까요. 이 혼인잔치에서 마리아도 아니고 연회장도 아니고 어떤 다른 사람도 아니라 이 물에게는 오직 주인이 예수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물이 예수님을 만나니까 얼굴이 붉어져서 포도주가 됐다라고 이제 바이런이 그렇게 표현한 것이죠. 저는 굉장한 통찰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실제로 성경적으로, 아, 이건 이제 시적인 표현이니까요. 성경적으로 물이 포도주가 된 것이 단순히 그냥 물이 그냥 불켜 붉어진 것만을 얘기하는 걸까요? 그 정도 수준이 아니죠. 물이 포도주가 됐다는 건요, 완전히 그 속성이 완벽하게 변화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것이 믿어지지 않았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분은 한동대학교 초대 총장이었던 고 김영길 장로님이 나중에 되셨는데요. 이십니다. 이분의 이제 일대기, 뭐 이제 한동대학교를 설립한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이분의 이야기를 이제 그 아내 되는 우리 김영애 권사님께서 적으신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옛날 책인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갈대상자라는 책이 있어요. 근데 그 책을 보면 이 본문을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 나와요. 어떻게 나오냐면 어, 이 김영길 어, 총장님, 어, 교수님, 그리고 장로님, 이분께서는 과학자셨잖아요. 이제 이제 아내 되는 분이 먼저 믿고 남편을 믿게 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어보라고 한 거예요. 근데 성경을 읽다가 뭐 다른 부분은 다 이해가 돼요. 어, 다 뭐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근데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 이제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바로 그 중에 한 게 이, 이 부분이었습니다. 그 이제 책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물이 포도주로 어떻게 변한단 말이오. 물을 배달하는 동안 알코올로 화학 방정식이 바뀌고 말았으니 지금까지 상온에서 핵, 핵융합 반응이 일어난 적은 없어요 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과학자니까 과학적으로 얘기한 거겠죠. 그런데요, 이분이 예수님을 진짜 만났습니다. 이제 인격적으로 모셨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 이제 내가 알았소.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은 비과학적이라기보다는 초과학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과학으로 증명할 대상이 아니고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하오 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 요한복음 이 장에 있는 이 물이 포도주로 바뀐 이 사건, 이야기를 여러분은 정말 믿으십니까?
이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신다면 여러분들 역시 초과학적인, 우리들의 언어로 다시 바꾼다면 신앙적으로 우리가 이 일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좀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어떤 역사냐면 새 창조의 역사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창조의 사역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요한복음에서 암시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 장부터 보시면요, 우리 화면을 좀 보시면 십구 절과 이십구 절, 삼십오 절, 사십삼 절에 보면 첫째 날, 이튿날, 이튿날, 이튿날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 일 절, 오늘 본문에 해당되는 첫 절에 해당되는 아, 부분을 보면 사흘째 되던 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학자들은 아, 이것을 보고 예사롭게 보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해석을 하지만 이것은 어, 창조에 관련된 것이다. 다름 아닌 어, 창세기 일 장과 관련이 있다라고 어, 그렇게 어, 추측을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로고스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부분과 요한복음 일 장에 나오는 부분이 많이 닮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요한복음 일 장과 이 장에서 이 날을 의도적으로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서 이튿날 이튿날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칠 일을 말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알 수 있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물이 포도주로 바뀔 수 있다, 있었다는 것은 어찌 보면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의 그 눈으로 보면 너무나 지극히 당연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 일은 어떤 일이에요? 기적적인 일이죠. 네. 여러분에게 만약에 여기 있는 물이 갑자기 여러분에게 전달됐을 때 포도주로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겠어요? 기적이라고 생각이 드시겠죠. 그런데 예수님에게는 이 일이 어떤 일이에요? 성경 상식이다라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은 새 창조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을 여러분 오늘도 이 자리에서 그렇게 역사하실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새 창조의 역사를 우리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예수님에게는 상식적인 사건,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 기적적인 사건의 이 현장 가운데에 숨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이제 칠 절과 팔 절에 등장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아멘.
여러분, 여기서 칠 절에서 나오는 그들은요, 누굴까요? 이제 본문을 보시면 하인들입니다. 바로 이제 이 숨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 하인들이 되겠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향해서 이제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얘기를 듣고 여섯 개의 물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우라고 하셨어요. 이 여섯 개의 물 항아리는 어떤 항아리죠? 어, 이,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어, 유대인들의 정결 예식이 있어요. 음식을 먹을 때 손을 씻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곳은 어디예요? 어, 혼인잔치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많이 오겠죠. 그리고 유대인들의 혼인잔치는 어, 무려 칠 일 동안, 일주일 동안 계속됐습니다. 어, 계속되는 동안 혼인잔치에 뭐가 떨어지면 안 돼요? 포도주뿐만 아니라 음식도 떨어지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그 음식을 먹을 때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손을 씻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많은 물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여섯 통이나 되는 항아리에 물을, 물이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여섯 통이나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무소, 물에 이제 삼 일 정도가 지났으니까 물이 떨어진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거기에 물을 채우라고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요, 한글 성경으로 보면 알 수 없는 여기에 이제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는데, 어떤 분들은요, 이걸 한글 성경을 봤을 때 하인들이 참 대단했다, 대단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은 그냥 채우라고 했는데 하인들은 가득 아귀까지 채웠다. 와, 하인들의 믿음이 대단한데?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죄송하지만 원어 성경을 보면요, 저기에 물을 채우라는 단어는 원어 성경, 원어적인 의미로 가득 채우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냥 한글 성경으로는 물을 채워라 라고 하셨지만 가득 채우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인들은 그 말에 그대로 순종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어쨌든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인들이 대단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왜 그렇다고 생각이, 생각을 제가 <laughs> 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예수님이요, 그 정결례를 행하는 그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했어요. 근데 그 여섯 통의 물은요, 한 통이 삼십 리터씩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섯 통이니까 백팔십 리터죠. 적은 양은 아닙니다. 하인들이 몇 명이었는지는 몰라요. 그러나 그 백팔십 리터, 이백 리터의 물을 거기다 하인들이 채우려고, 채우려고 하면 힘이 들까요? 힘들지 않을까요? 당연히 힘듭니다. 그럼 힘들면 하고 싶어요? 하고 싶지 않아요? 하고 싶지 않아지죠. <laughs> 내가 왜 이것을 해야 되지? 이미 삼 일 정도 지나서, 물론 이제 앞으로 뭐 사 일 정도 남았지만, 뭐 음식을 오늘은 다 먹은 것 같은데 왜 정결례를 행하는 이, 이 항아리 왜 물이, 우리가 물을 채워야 돼? 라고 생각하고 힘들어서 안 할 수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인들은 했다라는 거예요. 뭐 했다는 것이죠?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또 다른 하인들의 멋진 모습을 발견하게 됐어요. 바로 팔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라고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굉장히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단 한 절 말씀인데 그 한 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숨은 뜻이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여기서 또 한 번 놀라운 이 하인들의 믿음의 모습을 보게 돼요. 순종의 모습. 여러분이 하인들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물은 채울 수 있어요. 물은 채우라고 했으니까 뭐 필요하니까요. 앞으로 쓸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지금 어떤 상황이죠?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이에요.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정결례를 행하는 그 항아리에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이 얘기는 뭐예요? 포도주 대신 정결례를 행하는 손을 씻는 그 물을 갖다서 갖다 줘서 포도주 대신 마시게 하라라고 얘기를 한 거죠. 여러분이 하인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 물론 명령이니까 할 수 있습니다. 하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속으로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니, 이게 말이나 되냐고. 지금 포도주를 갖다 줘도 지금 이렇게 떨어졌다고 한 지가 오래돼서 사람들이 원성이 심할 텐데 물을 갖다 주면 우리가 얼마나 욕을 먹게 될 건지 뻔히 알면서 어떻게 이렇게 우리한테 이런 일을 시킬 수가 있냐고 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이런 얘기가 하나도 없어요. 뭐라고만 나와 있어요? 갖다 주었더니. 여러분, 하인들은요 두 번 순종한 것입니다. 물을 채웠고요, 갖다 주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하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물이 누가 주인인지 알았다고 말씀드렸죠? 예수님이 주인인지 알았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하인들도 이 연회장에서, 아니 그러니까 이 혼인잔치에서 연회장이 주인이 아니, 연회장이 주인이 아니라 신랑의 부모도 신랑도 주인이 아니라 누가 진짜 주인인지 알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진짜 주인인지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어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에게 순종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 걸까요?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이 강단에서 하신 말씀, 그것이 누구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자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셔야 돼요? 순종하셔야 됩니다. 에이, 말씀대로 되겠어?
안 돼요, 안 돼. <laughs> 아니, 물을 갖다 주라니 말이 돼요? 라는 반응을 여러분이 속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 갖다 주어야 됩니다. 여러분은 순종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이 창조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저희는 특별, 특별히 오늘 이제 설교 후에 세례 입교식을 거행하게 됩니다. 세례와 입교는 거룩한 예식입니다. 참으로 거룩한 예식이죠. 오늘 말씀을 이 세례와 입교를 받으시는 분들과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에게 적용을 시켜본다면 저희는 이 본문을 생각했을 때 어떤 고백이 우리 입술 가운데 있어야 할까요? 그 첫 번째는 예수님이 우리의 무엇이다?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우리 삶 가운데 무엇을 이루실 수 있다? 새 창조의 역사를 이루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시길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요, 이제 앞으로 여섯 번 반복됩니다. 요한복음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돼 있어요. 요한복음은 특별히 이 일을 첫 표적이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표적이라는 말은요, 헬라어로 세메이온이라는 뜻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이것은 기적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세메이온이라는 뜻에는 무엇 무엇을 가리키다, 무엇 무엇을 일으키다, 아니, 그러니까 어, 일컫다, 어, 그 다음에 무엇 무엇을 나타내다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사건은요, 이 일은 표지판 같다라는 거예요. 이 일에 놀랄 수 있어요. 이 일이 대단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일에 집중하지 마세요. 이 일을 통해서 여러분은 다른 저것을 봐야 됩니다. 라는 화살표 같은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입니다. 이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네, 이 말씀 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무슨 말씀일까요? 요한복음에서 이야기하는 이 표적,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요한복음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우리 함께 볼 이 표적, 그리고 오늘 요한이 이제 이십 장에서 얘기를 했지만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런 기적들을 다른 표적이라고 표현하면서 그 표적을 다 기록하진 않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표적들을 통해서 무엇을 알길 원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뭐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다. 이것을 믿게 하려고. 여러분, 무슨 얘기예요? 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로 바뀌었어요. 와, 대단해. 와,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로 바꿀 수 있는 분이시네. 여기에 집중하는 게 아니에요. 뭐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기에 집중해야 돼요. 예수님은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그리스도시구나. 또 두 번째는 뭐예요? 물이 포도주로 바뀌었어. 와, 대단해. 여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두 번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힘입어서 생명을 얻게 됐구나. 우리가 영생을 누리게 됐구나. 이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입니다. 저는 원하기는 먼저 말씀드린 오늘 특별히 이제 세례와 입교를 받으신 여러분들에게 이 고백도 함께 있길 원해요. 우리 세례 그 입교 교육 받으시면서 당연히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교육을 받으셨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십니다. 그 이름을 믿으면 그 이름에 힘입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들으셨죠? 그렇다면 이제는 여러분이 고백하시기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 가운데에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 삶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우리 삶 속에서 새 창조의 역사를 이뤄가실 줄 믿습니다. 저는 어 마지막으로 이제 설교를 마치면서 여러분, 하인들의 이름이 성경 뒷부분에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우리 다른 성경에도 혹시 이 물이 포도주로 바뀐 사건에서 하인들의 이름은 누구누구였더라 혹시 보신 분 계십니까? 알고 계신 분 계십니까? 없습니다. 없어요. 성경에서는 이 하인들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하인들의 이름이 마땅히 기록돼도 정말 마땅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 하인들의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것은 누가, 우리가 이 하인들과 같이 되길 원하시는구나. 우리들의 이름이 이 하인들의 이름에 올려지, 올라가기를, 올려지기를 예수님이 원하시는구나.
이 하인들의 순종이 우리에게 있길 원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설교 후에 세례식 또 세례 입교 후에 함께 찬송을 부른 찬송가의 가사는요, 나팔 불 때 나의 이름이 불려진다. 그리고 나는 그 이름을 불려진 나는 천국 잔치에 참여할 것이다 라는 가사를 갖고 있는 찬송가예요. 원하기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오늘 특별히 세례 입교를 받으신 분들을 포함해서 우리 그 잔치에 기쁨으로 참여하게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